뉴스 가운데 가장 핫한 주제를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단연 결혼과 이혼에 관한 내용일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연예인들 혹은 유명인들의 결혼과 이혼에 관한 소식은 세간에 항상 큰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예수님 당시에 가장 핫한 빅뉴스를 꼽으라고 한다면 자신의 아내를 버리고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했던 헤롯 안티파스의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 헤롯 안티파스가 자신의 아내를 버리고 남동생 아내 헤로디아와의 결혼한 일을 악한 것이라고 지적한 사람이 있었죠. 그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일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결국은 참수되어 그 생을 마감하게 됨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주된 활동 무대가 바로 요단강이 있는 유대 지역이었는데요. 오늘 본문 마가복음 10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북쪽의 갈릴리 지역에서부터 팔레스틴 남쪽에 있는 유대 지경과 요단강 쪽으로 건너편 쪽으로 오신 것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세례 요한의 활동지로 예수님께서 오시게 되었다는 말인 건데요. 이렇게 기록된 이제 요단강 건너편 지역은 사실 베레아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은 세례 요한을 참수했던 당시 헤롯 안티파스, 즉 부당한 이혼과 결혼을 했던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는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한마디로 헤롯의 영향력이 아직까지도 직접적으로 미치는 그러한 장소가 바로 예수님이 오신 바로 이 장소인 거죠. 바로 이곳에서 공교롭게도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아주 날카로운 날선 질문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2절 말씀인데요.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혼의 정당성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유대교에서는 거의 모든 경우에 이혼이 가능했습니다. 이혼 증서만 써주면 아내를 버리는 일이 얼마든지 허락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 이 이혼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즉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 옳지 않다라고 대답하면 아내 버리기를 허락했던 이 모세 율법을 주님이 위반했다고 이들이 아마 들고 나올 겁니다. 게다가 아내 버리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말한다면, 직접적으로 말한다면 세례 요한처럼 이 헤롯 가문의 표적이 될 수 있는 그런 직접적인 단서를 제공하게 되는 셈이지요. 반대로 아내 버리는 것을 허락한다 이렇게 대답해 버리면요, 예수님은 이혼을 조장하는 분이다 이런 식으로 나올 것이 뻔합니다. 그러니 사실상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으로 아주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을 의도적으로 지금 했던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모세는 어떻게 이것을 명했는지를 반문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3절 말씀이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여기에 대해 바리새인들의 대답하면 4절입니다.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이렇게 이들이 대답했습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아내 버리는 것을 허락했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신명기 24장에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온 건데요. 여기에 따르면 이혼을 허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했을 때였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이 당시 율법이 주어진 배경과 문화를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 당시 결혼과 이혼의 주도권은 오직 남성에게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수치스러운 일이 발견되면 남편은 아내를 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여자들은 버림받으면 경제적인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난처해지는 거죠. 나오미와 룻을 볼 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내를 버릴 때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어야 했는데 그 목적은 사실 이 아내를 자유롭게 해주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버리게 될 때 이혼 증서를 써주면 이 이혼 증서를 받은 여인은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간음죄가 성립하지 않고 합법적인 결혼을 이 아내가 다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이 모세가 이혼 증서를 주어서 이혼을 허락했던 이유는 당시 남성 주도적인 사회에서 남편의 완악함을 방지하고 남편에 의해 일방적으로 버림받는 아내들을 보호하기 위한 그러한 조처와 측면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의도를 다 무시하고 이혼 증서를 주게 한 이 모세 율법을 자신의 입맛에 맞게 해석해서 아내를 버리는 합법적인 수단으로 이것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엄격한 샴마이파의 경우에는 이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은 음란한 죄만 한정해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개방적인 힐렐파는 달랐습니다. 이것을 포괄적으로 이해했는데요. 예를 들면 국을 끓였는데 너무 태우는 일과 같은 이러한 사소한 일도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로 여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본다면 모세의 율법을 근거로 얼마든지 흠을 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아내를 충분히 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합법적으로 이혼할 수 있는 그러한 풍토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미 아셨던 예수님은 이 모세 율법이 이러한 사람의 완악함 때문에 주어진 사실을 먼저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결혼 속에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6절부터 9절에 기록된 말씀인데요.
여러분, 예수님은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혼이 아니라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의 의도를 알려주셨던 겁니다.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이라는 질문에 결혼에 대한 답변으로서 이에 대한 우회적인 답변을 하고 계신데 이것이 예수님의 지혜이죠. 하나님에 의해 남녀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는 것, 이것이 결혼인데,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이므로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의 뜻임을 알려주신 거죠. 그러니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자의적으로 해석한 이 모세율법은 인간의 완악함 때문에 2차적으로 주신 규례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인간은 원죄, 곧 죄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대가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어서 우리가 이혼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세에 통한 주신 이 규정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규정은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과의 대화에서 바리새인들의 이 본질적인 문제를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대하는 자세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것이 마땅하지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기 위해서, 즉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자기 편한 대로 자의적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더 진노하게 하는 그러한 길로 나갔던 것이지요. 잘못된 이 말씀의 이해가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께 올무를 씌우기 위한 그러한 질문으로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내게 필요한 말씀을 골라서 듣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데 순종할 말씀을 내가 고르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구약과 신약 성경 전체에서 일관적으로 말씀하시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욕심이 우상 숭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처럼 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고 읽고 해석한다면 우리 역시 감히 예수님을 시험했던, 하나님을 시험했던 바리새인들과 같이 악한 열매를 맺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내용을 아는 것만으로 하나님께서 기쁜 사람이 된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을 인정하면서 어떠한 자세와 태도로 말씀을 대하고 있는가, 이 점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이면 구약 성경 내용을 잘 알았겠지요. 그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창세기의 이 말씀을 몰랐을까요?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듣고자 하는 바른 자세로 말씀을 대하지 않으니까 진리가 그들을 그냥 지나쳐버리고 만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새벽에 여러분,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편한 대로 말씀을 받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 앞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하여 말씀을 받는 자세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께 순종하기 위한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하나님의 이 말씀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